안녕하십니까, 코인하지마입니다. 오늘은 휴무일이라서 여러분과 함께 마이크를 통해서 방송을 할 수 있어서 크게 기쁘군요. 자, 지금 일부 5,000원 정도를 시장가로 사지 않고 아래로 분할 매수하며 방어를 쳤는데요. 심리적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이 생길 때면 하염없이 빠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왕 방어하는 김에 지금 6,500원 정도가 더 매도가 되었는데요. 그렇죠. 6,500원이 매도가 되었는데 이 돈은 욕심 부리지 않고 투자를 좀 쉰다 생각하고 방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펑션X랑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기는 한데요. 올라가는 것도 잘 올라가네요. 뻥뻥 날아가는 것들은. 어쨌든 6,500원이 무엇이 팔렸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많이 많이 매도가 되어 있네요. 엘프, 오르비체인, 엘프, 오르비체인, 또 엘프가 많이 펌핑이 났나 봅니다. 또 오르비체인, 펑션X, 세럼, 테조스 뭐 이런 정도 매도가 되었습니다. 카르테시나 매수해볼까요? 예약을 해놓을까요? 카르테시 뭐 쭉쭉 잘 올라가니까 어차피 올라갈 때 매도가 되어 수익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만 매수 쪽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를 걸까요? 10%씩 걸어볼까요? 5% 빠질 때, 10% 빠질 때, 15% 빠질 때, 20% 빠질 때. 좋습니다. 카르테시 매수 걸었고요. 또 뭘 방어를 칠까요? 뭐 방어는 특별한 고민할 게 없겠습니다. 그냥 뭐 현금으로 보유하는 거나 마찬가지고 빠질 때 추매가 되는 거기 때문에 보라가 뭐 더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일단 보라가 네, 매도 때 수익에 매도될 수 있는 건 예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라를 선택하겠습니다. 보라를 선택해서 5% 아래, 자, 25% 자산을 5% 아래 걸고, 상당히 많은 돈이네요. 그래도 그냥 걸도 귀찮으니까 그냥 걸도록 하겠습니다. 10%, 15%, 20%, 네, 두 종목을 걸 수도 있었는데 귀찮아서 하나로 걸었습니다. 보유 하나는 11,000원. 그러니까 방어는 현재 14만 5천원에서 11,000원 정도는 방어를 친 겁니다. 335원으로는 뭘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방관할 거고요. 약 10%가 안 되는 돈이죠. 뭐 다음에 또 매도가 되는 게 생기면 공격을 할지 방어를 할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